안녕하세요. 저희 다락방에 취미와 사업팩에 관한 모드 추천글을 10종 업로드 했는데요. 저랑 함께 하나하나 구경을 한번 가보실까요? 고고싱! 일단 첫 번째 모드는 No New Detective Coworker. 이거는 딱히 이제 취미팩에 연관이 있다기보다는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지금 연예인 나타나면 막 굉장히 꼴 보기 싫게 방방 뜨고 막 걔 주위로 웅성웅성 모이는 거 좀 짜증나잖아요. 이제 그거를 방지하는 모드이고요. 요거는 있으면은 약간 삶의 질, 심들의 삶의 질이 올라갈 것 같은 모드라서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More Small Business 로고인데요. 보시면은 굉장히 예쁜 로고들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요거 추가해서 더 예쁜 로고로 좀 상징적인 내 가게를 꾸밀 수가 있을 것 같고요. Date Small Business Venue. 이거는 저희가 데이트 갈 때 그 사랑법 팩에서 데이트를 갈 때 그 소형 사업장에는 이제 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지 않나 봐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모드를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이제 데이트 갈 때 저희의 그 small business venue, 그러니까 소규모 비즈니스 사업장에도 데이트 장소로 선택해서 갈 수 있는 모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사업장에도 아니면은 다른 NPC가 운영 중인 사업장에도 데이트를 갈 수가 있겠죠? 좋은 모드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Shopping Doesn't Empty Shelf라는 건데요. 요거는 여기 설명을 그대로 읽어볼게요. 유용성을 줄일 새로운 재고 보충 모드가 개발 중이라고 한대요. 근데 이거는 아직 개발 중이니까 이제 모드로 나왔다고 하는데 구매자가 사업장을 망치지 않도록 이제 구매를 하면 아이템을 얻을 수는 있지만 그 아이템이 선반에 여전히 남아있고 판매가 완료되었는지는 확인할 수 있도록 알림을 별도로 추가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른 심들이 물건을 구매해도 아이템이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의 번거로움, 즉 재고 보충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조금 유용한 모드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Sell Stuff Slot이라는 건데요. 판매 슬롯에 물건을 넣어서 판매용으로 설정할 수 있대요. 그래서 모든 표면에 다 작동을 한다고 하니까 판매할 수 없게 된 그런 오브젝트도 요 슬롯에 놓으면은 판매할 수가 있는 그런 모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활용해서 나만의 개성 있는 사업장을 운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Less Pissy Customer, 이거는 버그라고 해요. 그 사업장을 방문하는 고객들의 위생이나 방광이 낮은 상태로 이제 들어오는 그런 튜닝이 있었다고 해서 이제 그거를 수정한 bug fix mod고요. 요거는 저도 꼭 받으려고 합니다. 막 자꾸 화장실 가고 싶다, 냄새나고 막 씻고 싶다, 요런 그런 말풍선 띄우면 좀 짜증나니까 요거 설치하셔서 좀 그런 부분을 방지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More Berry Customer Ghost Fix, 이거는 이제 유령들이 손님으로 방문하는 거를 막아주는 그러한 모드이고요. 플러스로 이제 배고픔, 위생, 방광, 에너지, 재미 모티브가 더 낮은 상태로 이제 들어와서 재미 요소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모드라고 합니다. 이 다음 모드는 간단한 건데요. Cotton Candy at Pier 라고 해서 이제 그 코퍼데일 가면 아이스크림 살 수 있잖아요. 거기서 솜사탕도 살 수 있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이제 아홉 번째로는 Keep It After Autonomous Purchase. 이것도 아까 봤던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아이템을 구매해도 선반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하는 모드라서 아까 앞에 봤던 거를 쓰시든 요걸 쓰시든 둘 중에 하나로 선택해서 마음에 드는 모더분들 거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Get Makeover 2 버전, 이게 Business Hobby Activity라고 해서 이제 새롭게 추가되는 활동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makeover를 해주는 그런 사업장을 운영할 수 있게 해주는 모드이기 때문에 요걸 추가해서 이제 makeover 해줄 수 있는 뭐 미용실이라든지 스타일리스트라든지 이제 그런 직업 활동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추가해서 같이 사업을 운영해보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10가지 모드 추천드렸고, 계속해서 지금 제가 발굴 중에 있어요. <laughs> 제가 모드 파리녀라고 어제 별명이 생겼는데 어쨌든 모드를 열심히 찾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업데이트 할 거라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그 취미팩을 조금 더 풍부하게 즐기시고 싶은 분들은 저희 다락방에 와서 같이 얘기도 나누고 모드 추천도 받으면서 즐겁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